오늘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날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 들려오게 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인하여서 주님 때문에 오늘 하루가 믿음으로 일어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가운데 아버지 여러 가지 많은 기도해야 되는 제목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오늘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서 아버지 주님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 주님을 사랑하며 믿음으로 나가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전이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사람의 힘으로는 가능하지 않지만 주님께서 마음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실 믿습니다. 이 새벽에 아버지 육신의 질병 때문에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사람들, 주님, 주님을 더욱더 의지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주님의 만지심과 함께하심을 통하여 회복하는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십 절부터 사십 절까지인데요. 우리 이십칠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만 읽고 말씀 함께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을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오늘 바울이 실라와 함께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하다 보면 때때로 억울할 때가 있지 않나요? 뭔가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뭔가 삶에는 좀 더 눈에 보이듯이 좋아지는 것이 잘 보이지 않고 그리고 점점 더 어려워지는 상황이 되는 것 같은 걸 느낄 때 우리는 때때로 어, 억울하다 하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게 되는 거고 어, 주님을 더욱더 어, 바라보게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네, 세상은 억울한 것입니다. 그리고 어, 주님을 따라가다 보면 그 억울함이 기쁨으로 바뀌게 되고, 그리고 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는지를 은혜로 깨닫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애매한 고난 속에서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히는 이유가 되었는데요. 그 이유는 뭐냐면 오늘 말씀 이전에 귀신 들린 한 여종을 고쳐주는 일이 나타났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치 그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은 어, 미문 성전에 날 때부터 어, 있었던 앉은뱅이를 고칠 때 베드로와 요한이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일어나라. 여러분, 우리 삶에 이해할 수 없는 일들, 억울한 일들 왜 없겠어요? 교회 생활하다 보면, 신앙생활하다 보면, 또 관계 속에서, 아니면 경제적으로나, 아니면 괜한 오해를 받거나, 예, 우리 그럴 때마다 우리 마음이 더 작아지게 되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해 주신 줄을 믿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믿음인 줄 믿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바울과 실라도 복음을 전하고 있을 때 애매하게 고난을 받고 그 여종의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쳤다는 이유 때문에 그 주인이 자기가 먹고 살아야 되는데 여종이 귀신이 떠나가 버린 거예요. 세상 말로 얘기하면은 사람들을 속일 수가 없게 된 거죠. 그러니까 관가에 알려져 가지고 애매하게 바울과 실라를 고소해서 감옥에 들어갑니다.
옷이 찢어지고 벗겨지고 매로 맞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바울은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좋은 일 하다가 귀신도 쫓아내줬고 그 영혼이 살아났는데, 그러나 그에게 돌아오는 거는 뭐예요? 감옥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면서 오늘 하루 혹시 여러분 이런 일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나는 잘하고 싶었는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자꾸 일어날까? 사람들에게 오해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뭔가 나에게 맡겨진 일이 있는데 내가 잘하고 싶었는데 그게 나에게 버든이 되고 힘듦이 되고, 또 내 자신을 들여다보면 육신은 자꾸 쇠하는 것 같고 뭐 그런 경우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분명한 거는 우리가 그럴 때 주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해 주는 줄 믿습니다.
아멘.
세상에는 우리에게 감옥에서 우리를 끄집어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놀라운 건 뭡니까? 감옥에서조차도 복음을 가둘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는 어땠습니까? 감옥 안에서 그들은 찬미했어요. 기도하고 찬송했어요.
아멘. 아멘.
그랬더니 갑자기 큰 지진이 나고 옥터가 움직이고 옥문이 다 열려지는 상황이 만들어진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 거죠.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가 시작하는데 마치 우리도 감옥에 갇혀있는 나와 같은 그런 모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정말 인간적으로 내 자신을 돌아보면 해결할 수 없고, 그렇지만 오늘 주님을 바라볼 때 갇혀져 있던 옥문이 열려지는 역사를 주님은 우리에게 경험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여러분, 방백들도 의지하지 말고, 여러분 세상을 의지하지 마시고, 오늘 아무 소망이 없는 우상도 의지하지 마시고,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믿음으로 보고 우리가 다시 한번 기도하며 따라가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주님은, 그래서 우린 주님을 마스터라고 부르잖아요. 마스터.
아멘.
여러분, 우리 교회에 저는 담임 목사인데 제가 마스터 키를 하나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 교회 관리하는 분도 한 분 갖고 계신데요. 그 마스터 키는 어느 문이나 필요할 때 집어넣어서 열면 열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유사시에 급할 때 필요하게 해서 마스터 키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의 필요에 의해서 항상 계신 분은 아니지만 우리는 그래서 그분에게 능력이요 마스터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세상은 우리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우리를 감옥에 가두고 우리를 계속 우울하게 만들고 그리고 힘들게 만들고, 그렇지만 우리 마스터 되시는 주님을 바라볼 때에 못 열 문이, 못 열 문이 없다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시고 옥문이 열리는 역사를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자, 모든 사람이 매인 것 다 옥문이 열렸어요. 그러니까 오늘 십육 장 이십칠 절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지진이 나고 옥문이 열렸을 때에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이 열린 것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네.
왜? 자기가 지키는 사람이어야 되는데 죄수들이 다 도망갔을 거라는 생각 때문에 자기 자신이 칼을 빼고 자살을 하려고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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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유가 뭐냐면 당시 로마에 보면은 죄수가 도망을 가면 간수가 대신해서 죄수의 벌에 해당하는 벌을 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음.
이때 바울이 어떻게 합니까? 이십팔 절 보니까 크게 소리 지르죠. 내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다 여기 있노라. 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밖에 있는 간수가 더 자유롭겠어요?
음.
감옥에 있는 바울이 더 불편하겠어요? 당연히 감옥 안에 갇혀있는 바울이 더 불편하겠죠. 그러나 여러분, 주님의 은혜를 가지고 있는 자, 내 몸을 상하지 말라고 밖에 있는 사람을 지금 걱정해주고 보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 자신을 돌아봐 봤을 때, 야, 나 같으면 옥문이 열리면 당장 도망갈 텐데 바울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음.
옥문이 열린 것도 주, 중요할지 모르지만 바울은 그 영혼을 바라보고,
아멘. 할렐루야.
오늘 목사인 저도 오늘 하루를 살면서 우리가 한 영혼을 귀하게 여깁니다.
아멘.
교회가 이 땅에 세워진 이유를 우리가 분명히 깨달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세상을 위해서 존재하는 겁니까? 아니면 세상이 교회를 위해서 존재되어 있는 걸까요? 우리 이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은 세상을 위해서 교회를 존재시켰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아멘. 아멘.
세상을 위해서 오늘 성도인 나를 먼저 구원하여 주시고 세상에 나가 세속에 물들지 말고 그러나 세상에 들어가 너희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라 라고 하시잖아요.
아멘.
그것처럼 한 영혼을 바라보면서 오늘 그 영혼을 걱정하는 이 바울의 마음을 우리가 기도하며 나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근데 간수의 반응이 놀랍죠. 삼십 절 말씀 보니까 몇 시간 전까지도 바울에게 채찍을 들었을지도 모르는 간수가 이제 꿇어 엎드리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으리까?
음. 어.
아마 이 간수는 바울과 실라를 고문하면서 채찍질을 했었을 거예요.
음.
아마 예수님이 맞았던 그런 똑같은 채찍일지 모르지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런데 아마 이 간수는 그 고문을 당하면서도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 바울을 아마 보았을 것 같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선생들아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으리까?
음.
라는 그 바울에게 질문을 하지 않겠습니까?
아멘. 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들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소리를 높여야 되는 것은 나의 의로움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멘. 음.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고 오늘 정말 복음을 위하여 우리가 소리를 높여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아멘.
그래서 로마의 이 공무원이 유대인 제 앞에서 무릎을 꿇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러나 이전에 귀신 들린 여종도 말을 했죠. 어, 십육 장 십칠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음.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예, 이들은 알아봤어요. 예, 이들은 구원의 길을 전하는 자다.
아멘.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다.
음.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어, 매질하고 채찍질할 때 바울과 실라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봤을 것입니다. 돌에 맞고 있는 스데반 집사를 볼 때에 그는 보좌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죠. 그리고 그가 돌에 맞지만 비록 그는 주님께 중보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한밤중에 기도하고 찬양하는 소리를 들었을 때에 아마 이 간수는 기억났을 것입니다. 오늘 삼십일 절에 바울이 대답하지요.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이 간수가 어떻게 하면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음.
이 가장 진리인 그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아멘.
그랬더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겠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습니까?
음.
주 예수 이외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의 삶을 살리는 분은 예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그러므로 사람이시며 동시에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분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분만이 나의 죄를 십자가 위에서 사할 수 있는 대속의 죽음을 당하시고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다시 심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재림하러 오실 것입니다.
아멘.
오늘 아마 바울과 실라 두 사람은 이러한 말씀을 전했을 것입니다. 삼십이 절 말씀 보십시오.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아멘. 전하다.
할렐루야.
아멘.
구원 얻을 방법에 대한 말씀을 들은 간수의 행동이 어떻습니까? 바로 삶에 대한 신앙의 생활로 성령을 받음으로 인하여, 오늘 물과 성령으로 거듭남으로 인하여서, 물과 성령으로 회개함으로 인하여서 그 안에 성령께서 그를 움직이게 하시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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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삼십삼 절 보십시오. 그 시에 간수가 저희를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기고 자기와 권속이 다 세례를 받게 합니다.
자기와 온 가족이 아멘.
삼십사 절에 보니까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간수는 더 이상 다른 것이 필요 없어요.
아멘.
그의 삶에 소망이 생겼어요.
아멘.
그의 삶에 예수를 만났어요.
아멘.
그의 삶에 바라봐야 될 목표점이 보였어요.
할렐루야.
그의 삶에 그가 가야 되는 길을 보게 되었어요.
아멘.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자기가 이 땅에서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을 바라보면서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기뻐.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어거스타 제일순복음교회 모든 성도들 가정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온 집안에 기쁨이 가득 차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었으므로 크게 기뻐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근데 다음날 아침 또 특별한 일이 벌어지죠. 오늘 삼십오 절 말씀을 보니까 삼십오 절에 날이 새매 상관들이 부하를 보내어 이 사람들을 놓으라 해.
할렐루야.
왜 그럽니까? 로마인인 걸 알게 되었어요.
음.
그때 시대에 로마인을 감옥에 가둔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였습니다. 재판도 받지 않고. 근데 바울의 생애에서 어떻게 보면 바울이 이 사람을 놓으라 하면 바로 나가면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있죠.
할렐루야.
삼십칠 절 말씀 보십시오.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려고 하냐 하니라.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바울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냥 선순히 나가라 그래서 그래 내가 나갈게 그렇게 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세상의 속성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확실하게 그는 매듭지고 싶었던 거죠. 로마 사람이 우리를 죄도 정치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고 그리고 이제 가만히 보내고자 하느냐.
음. 음. 음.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라. 여러분, 로마법에 의하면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는 누구에 의해서도 어떤 상황에서도 재판을 받지 않고는 판결도 받지 않고는 매를 맞거나 구속시킬 수 없습니다. 그래서 로마 시민권을 가진 걸 알고 로마 사람이라는 말을 듣고 상황이 역전되어서 지금 이들이 두려워하게 된 거예요. 앞뒤 생각도 안 하고 사람들의 고소에 따라 체포하고 폭행하고 구금했다가 로마 시민권의 시민권이라는 말을 듣고 두려워지기 시작합니다.
음.
그래서 삼십구 절 보니까 어떻습니까? 저들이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가 성에서 떠나기를 정중히 부탁하죠. 여러분, 왜 바울이 이렇게 마치 농성 아닌 농성 같은 걸 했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놀라운 중요한 걸 깨닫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석방시켜준다니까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라고 내가 이제 자유의 몸이 됐으니까 나오는 게 당연하겠죠. 그러나 바울은 자기의 자존심이 결코 대접받기 위한 자존심이 아니었습니다. 복음에 대한 자존심이었어요.
아멘. 아멘.
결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바울이 그냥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하고 갔다면 자신의 죄를 스스로 인정하는 것뿐이 되지 않습니다. 당연히 받아야 할 형벌을 받았다고 인정하고 당신들이 나를 이제 용서해 줬으니까 나는 고맙습니다. 그것이 아니죠. 어떻게 보면 여러분, 오늘 또 다른 누군가가 빌립보에서든 어디서든 만약에 복음을 전하다가 이런 일이 겪어질 때에 이것을 다 바울이 demonstrate하면서 롤모델로 보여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선례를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기의 유익과 자존심과 이익을 위한 행동이 아니라 복음을 위한 행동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복음을 위하여 우리가 어떻게 서 있어야 되는 것입니까? 복음을 위하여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유익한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도 막 나의 행복과 이익과 자존심과 유익에만 관심이 있지는 않습니까? 바울은 예수님과 하나님과 복음과 선교에 자기의 삶을 드리며 받은 대로, 은혜를 받은 대로 지금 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진리이며 그 진리는 어떠한 상황에도 빛을 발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다해야 합니다.
아멘.
그리할 때 죽도록 충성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생명의 면류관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빌립보 감옥에서 일어난 일을 봅니다. 우리 모두 가족들에게도 예수를 믿어 온 집안이 구원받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구원받을 자들을 만나게 하시고 복음 들어야 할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자기의 유익이 아니라 복음을 위하여, 복음 전도의 길을 위하여 오늘도 당당하게 권리를 주장하는 바울의 모습을 봅니다. 아버지, 우리는 지금 로마 시민권은 없지만 천국의 시민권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우리를 함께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침마다 새로운 늘 새로운 주의 성실 그 성실하신. 아침마다.